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진주의 금속탐지인 용입니다. 오늘 10월 10일 금요일 오전 11시 54분입니다. 오늘 휴일은 아닌데 오전에 급한 일 처리해 놓고 송이가 보고 싶어서 버떡 산에 들렀습니다. 지금은 이제 산 초입이고 항상 오른쪽으로 올라가는데 오늘은 좌측편으로 올라가 볼 예정입니다. 산이 나를 부르고 내가 산을 따르니 내 어찌 산을 마다하리요. 오늘도 멋진 송이들을 찾아서 화이팅을 외쳐보면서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이 대나무 밭을 헤치고 올라가야 됩니다. 끔찍하죠. 와. 찬찬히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여기 지금 제가 11시, 12시 다 돼서 왔는데 차들이 막 한 열 몇 대가 되어져 있습니다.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는데 혹시나 놓치고 가는 게 있는가 싶어서 찬찬히 수색을 하면서 올라갑니다. 이 송이 시즌에는 온 산에서 송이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온 산에서 진동을 합니다. 어딘가에 있을 낀데 어딘가에는 어디 있는지, 어디 있을까요? 어디에 숨어가 있는지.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다 가서 송이가 다 잡혀갔는갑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가 눈에 띄었어요. 보입니까? 그런데 새끼입니다. 새끼. <laughs> 새끼예요, 새끼. 너무 작다. 좀 더 자라야 되는데. 하나가 보이니까 이제 계속 보이기 시작하네요. 이것도 새끼들이네. 이 새끼들이야, 새끼들. 이건 누가 밟고 지나갔네. 저쪽에 보입니까? 큰 놈이 하나 있습니다. 오, good입니다, good. 송이 색깔 구분이 갑니까? 이러이 못 보고 지나갑니다.
야, 돌 색깔하고 똑같습니다. <laughs> 이 돌팍산에는 송이가, 줄송이가 잘 안 나네요. 하나씩 단독으로 이렇게 나가 있는데, 아, 또 한 개 찾았습니다. 오늘 본 것 중에 제일 장원입니다. 장원. 장원. 해가 이제 저물어 가서 하산을 슬슬 하면서 찾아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간 이제 3시 33분입니다. 오후 3시 33분. 산속에는 해가 금방 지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서 내려가야 될 길이 멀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내려가는 길에 또 뭔가 또 새로운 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, 엄청난 요 산대밭을 뚫고 이제 내려왔습니다. 내려왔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. 와, 오늘 많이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송이 얼굴을 봤고, 그 다음에 여태까지 올해 찾은 것 중에서 제일 큰 놈을, 대물을 본 것 같아요. 산신령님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대다. <laughs>